자, 안녕하세요. 달세뇨필름입니다. 오늘 두 번째 복습 각기둥과 각뿔 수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학년 1학기 2단원 각기둥과 각뿔이고요. 문제는 다른 단원들보다는 도형 파트가 조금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편하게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가봅시다. 문제는 링크에서 찾아서 풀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링크에서 편하게 찾길 바랍니다. 1번 문제입니다. 각기둥은 모두 몇 개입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각기둥의 특징부터 알아봐야 되겠죠. 각기둥의 특징은 뭐다? 자, 밑면이 두 개다. 그리고 옆면이 어떤 모양이야? 직사각형 모양이다 라고 하는 것들 여러분들 캐치하고 있어야 됩니다. 다 아니고요. 그죠? 마도 아니죠. 일단 딱 봐도 밑면이 하나예요. 그죠? 정답은 가나 라 바기 때문에 4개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나머지 친구는 각뿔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얘는 되게 그치? 맞겠지? 이거 되게 뭔가 모호한 타이밍이라서 얘가 내가 본 모양이 맞겠지, 그치? 여기 보이는 게 면 하나겠지, 그치? 그러니까 정답은 다마 2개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3번이에요. 다음 중 각기둥의 밑면을 모두 고르세요 했는데 밑면 뭐 너무 쉽죠. 요거 요 친구 하나랑 요 친구 하나예요. 그쵸? 그래서 가나다랑 밑면을 모두 고르라고 했으니까 가나다 하나랑, 그리고 또 이 시간에 누구의 또 연락이 왔는데 우리는 소리를 끄고, 그리고 또 하나는 라마바가 되겠죠. 라마바 이 친구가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1번과 5번입니다. 머리에 쏙쏙 들어오죠. 자, 4번 문제입니다. 각기둥에서 밑면이 수직인, 밑면은 이 친구예요. 이 친구고 밑면이 수직인 면은 몇 개인가? 우리 여기서 뭐만 체크하면 되냐면 조금 두꺼운 펜으로 보여드리면 이것의 면의 숫자만 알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 5개가 돼요. 왜냐면 여기서 내려가는 친구가 하나, 그쵸? 여기서 내려가는 친구 또 하나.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거든요. 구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좀 다른 색으로 보여드려야겠죠? 얘로 내려가는 면, 그쵸? 그리고 또 얘로 내려가는 면, 또 얘로 내려가는 면, 다른 색깔. 아이, 짜증나는데. 예를 들어서 뭐 또 얘로, 얘 아니고 얘로 내려가는 면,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뭐 얘로 내려가는 면, 이렇게 5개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머리에 쏙쏙 들어오죠? 5번입니다. 밑면은 몇 개입니까? 밑면 하나죠. 이 친구예요, 이 친구. 밑면 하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개라고 쓰면 되고요. 옆면이 아닌 면은 당연히 밑면이죠. 옆면이 아닌 건 밑면이에요. 밑면이니까 나, 얘 다라고 썼겠지? 나다라마예요. 나다라마. 정답은 뭐다? 3번이 된다. 참 쉽죠? 자, 문제가 4개나 깔려 있어요. 각 기둥의 이름을 쓰시오. 각 기둥의 이름은 그 밑면이 무슨 모양이냐에 따라 달라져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죠. 무슨 말이냐? 육각형이란 얘기예요. 밑면이 육각형. 그렇기 때문에 우린 뭐라고 할 것이다? 얘를 육각기둥이라고 이름을 붙일 겁니다. 자, 각 기둥의 모서리는 모두 몇 개인가 라고 했는데 모서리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기서 6개 나왔어요. 또 아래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밑면 2개에서 12개 나왔고, 그리고 세워져 있는 친구들 있죠. 요 친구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6개 또 나왔어요. 그래서 몇 개다? 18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모서리는 무엇이다? 그럼 밑면에 변의 수 곱하기 3 이렇게 하면 되겠죠. 꼭지점은 모두 몇 개인가 그랬어요. 이 친구 한번 싹 지워보고, 꼭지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섯이죠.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2개인데 이건 무엇이냐? 밑면의 변의 수를 곱하기 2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0번입니다. 다음 중 각 기둥의 높이를 잴 수 있는 모서리가 아닌 것은, 각 기둥의 높이를 재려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높이인데요. 그러면 이 선분이 아닌 것을 찾는 거죠. 밑면에 달려있는 변은 뭐냐 이거죠. 보면은 여기서 모서리 기역시옷 감사죠. 감사. 감사는 어디 있는지 한번 보면 감사는 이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아니고 감사 아니고요. 그 다음에 2번은 긴이에요. 긴이. 간이 이건데 간이. 얘 아니죠. 정답은 간이가 됩니다. 가긴 어딜 가요? 집에 가죠. 자, 2번이에요. 아, 전화가 왔네요. 11번 문제. 어떤 도형의 전개도입니까? 딱 봐도 각 기둥 모양이죠. 왜냐면 밑변이 두 개잖아. 밑변이 두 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으니까 얘는 뭐라 해요? 오각 기둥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12번 문제입니다. 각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입니까? 각뿔이에요. 각뿔은 뭐 요 따위로 생긴 게 각뿔이죠. 선생님 그림은 좀 이상하지만 아무튼 요 따위로 생긴 게 각뿔이에요. 여기가 밑면이고요. 밑면이 보통 하나예요. 밑면이 하나고 이 높이를 잴 때 불편한 점이 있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뭐 안 보이는 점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높이를 잴 때 여기를 재는 게 아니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다 재야 되잖아. 그치? 밑면이 사각형인 각뿔은 사각뿔이다. 옆면은 밑면의 수직이다. 이게 아니란 얘기죠. 옆면이 밑면의 수직. 옆면은 기울어져 있잖아. 그치? 옆면. 그래서 2번이 정답이고요. 각뿔의 옆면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의 확률이 높고요. 각뿔에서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모서리라고 한다. 얘는 뭐 알고 있는 거고. 꼭지점은 6개이다. 오각뿔의 꼭지점은 이렇게 생겼지. 하나 뭐 대충 보면은 뭐 이렇게 5개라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그죠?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는 어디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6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2번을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옆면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밑면의 수직이려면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치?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서 2번이 틀렸다는 거죠. 자, 13번입니다. 삼각기둥을 만들 수 있는 전개도를 찾아서 기호를 쓰세요 했는데 삼각기둥이라면 기본적으로 옆면이 3개여야 돼요. 그죠? 삼각기둥 일단 다는 땡이고요. 가는 우리가 조심스럽게 볼 수 있는 게 보통 밑면이 반대쪽에 있어야 되잖아. 그치? 밑면을 여기 이렇게 붙이면 같은 애들이 겹친단 말이야. 그래서 너도 땡이야. 그래서 정답은 나다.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자, 14번입니다. 굉장히 빨리 끝나겠네 이거. 그죠? 두 도형에서 같은 것을 찾아서 기호를 쓰세요라고 했는데 옆면의 모양 당연히 다르죠. 왜냐면 뿔은 삼각형이고 기둥은 사각형이니까 밑면의 수는 다르죠. 왜냐면 뿔은 하나고 기둥은 두 개니까요. 밑면의 모양 같습니다. 사각형으로 같고요. 꼭지점의 수 다릅니다. 꼭지점의 수는 이미 알고 있겠지만 꼭지점의 수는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뿔 같은 경우에는 밑면의 변의 수에 더하기 1이야. 근데 얘는 자, 밑면의 변의 수에 곱하기 2야. 그러니까 완전 다르지. 정답은 디귿이 됩니다. 자, 15번 문제예요. 전개도의 점선을 따라서 접어서 각기둥을 만들었어요. 기역에 알맞는 수를 구하세요. 딱 봤을 때 우리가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야 돼. 얘가 밑면이잖아, 그지? 얘가 밑면이니까 자, 얘가 4란 말이지. 얘가 4야. 얘가 4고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치수는 얘가 높이를 보는 거니까 기역이 7이란 말이야. 기역이 7이고 뭐 얘가 4고 얘가 2라고 대충 찍을 수 있겠지. 근데 기역을 물어보는 거니까 정답은 7 센티미터가 되겠죠. 센티미터가 될 것 같습니다. 16번 빠밤. 전개도를 접어서 삼각기둥을 만들었을 때 서로 평행한 면. 이런 게 정말 화가 나는 문제죠. 어렵습니다. <laughs> 평평한 면끼리 짝지은 것 아마 밑면 두 개를 물어보는 거야. 왜냐면 얘는 삼각기둥이기 때문에 삼각기둥 같은 경우에 그림을 대충 그려보면은 선생님이 이렇게 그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삼각기둥 같은 경우에는 뭐 봐봐잉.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 대충. 근데 평행한 면이 옆면에서 나올 수는 없어. 왜냐면 이게 다 평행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평행한 면은 이 밑면 두 개밖에 없단 말이지. 밑면 두 개가 평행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기역, 니은, 치읓, 가나차하고 디리미. 정답은 1번이네요. 그죠? 가나차, 디리미. 좋아요. 머리에 쏙쏙 들어오죠? 17번입니다. 꼭지점이 10개인 각뿔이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냐면 꼭지점 그리고 각뿔, 이거 뭐냐면 자, 밑면의 변의 수에 뭐라 그랬냐면 더하기 1이라고 했어요. 근데 얘가 10이라며. 근데 밑면의 변의 수는 당연히 얼마야? 9야. 그러니까 뭐라고 쓰냐면 구각뿔이라고 써야 돼. 구각뿔. 뭐 이런 거지. 1, 2, 3, 4, 5, 6, 7, 8, 9. 뭐 이상하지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림은 이상하게 그렸지만 약간 뭐 이런 식인 거죠. 모서리가 15개인 각기둥의 이름을 쓰세요 라고 했는데 선생님은 딱 알지만 여러분 설명해 드리면 아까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이 뭐 삼각기둥을 한번 봅시다. 삼각기둥. 삼각기둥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아이고야 이거 이렇게 그리면 안 되지. 점점점점. 자, 기둥 같은 경우에는 자, 모서리의 수는 자, 여기 하나 둘 셋 나오고 아래도 하나 둘 셋 나오고 높이를 나타내는 거 하나 둘 셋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 밑변의 변의 수에 곱하기 3이란 말이야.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밑변의 변의 수 곱하기 3이기 때문에 그럼 얘가 밑변의 곱하기 3이 15잖아. 그럼 당연히 변의 수는 얼마야? 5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오각 기둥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19번입니다. 오른쪽 각뿔은 밑면이 정사각형이고 옆면이 모두 합동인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어요. 각뿔의 모서리의 길이 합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는데 옆면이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다 옆면 4개가 옆면의 모서리 4개가 다 얼마다? 5cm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4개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건 20이지. 5, 4, 20이니까. 근데 여기는 정사각형이라고 했을 때 4개잖아, 4개. 그러면 4개 4cm짜리가 몇 개인 거야? 4cm짜리가 4개. 그러니까 여기 16개인 거지. 정답은 얼마? 36cm이죠. 정신 못 차린 친구 있을 테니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자, 모서리가 옆면에서 4개가 나와요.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오지. 근데 얘네들이 다 몇 센티미터야? 5cm지. 그러니까 5cm 곱하기 4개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20이고, 그리고 또 어떤 거야? 어떤 거 있어요? 밑면에서 나오는 모서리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이 친구. 이 친구는 몇 센치예요? 이 친구는 4cm잖아, 하나씩. 4cm인데 똑같이 4개란 말이죠. 그래서 16cm입니다. 합치면 얼마예요? 36cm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 20번입니다. 어떤 입체 도형의 밑면이 바닥에 닿게 놓고 옆에서 본 모양과 위에서 본 모양이래. 옆에서 보면은 직사각형이래. 근데 옆에서 보면 직사각형이고 위에서 보면 얘면은 이건 100% 뭐예요? 이거 100% 삼각 기둥이지 뭐야. 그치? 우리가 배운 게 기둥하고 뿔밖에 없는데 옆면이 사각형인 건 기둥이잖아요. 이 입체 도형의 꼭지점은 몇 개인가 라고 물어봤어요. 이 입체 도형은 각기둥 또는 각뿔이라고 얘기 나왔지. 그러면 삼각기둥이니까 꼭지점 몇 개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니까 6개지. 정답 6개입니다. 여기까지. 뭐 별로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마 3단원을 복습을 한번 해보겠죠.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